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기 이제 반포 한강공원이고요. 무지개분수가 나오는 곳입니다. 여기는 이제 유명한 곳인데 드디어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사실 여기서 사진을 진짜 많이 찍었었는데 매번 이제 영상 찍는 거는 실패하고 이번에 처음 영상 찍는 건데, 원래는 하이퍼랩스 찍으러 왔는데 생각보다 분수 가동 시간이 짧아가지고 삼각대 없이 하이퍼랩스 찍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포기했고요. 이제 사진 좀 찍어보고 포인트 설명 좀 몇 개 해보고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한 4번, 5번 정도 와서 찍은 것 같은데, 옛날에 이제 저희 서 감독님 세미나 때도 여기서 촬영을 했었어가지고 사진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캐논으로 찍은 것도 있고 후지로 찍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소니로 찍은 것도 있는데, 아무튼 포인트 몇 개 좀 둘러보면서 어디서 사진 찍으면 좋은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반포대교 잠수교인데 이 위에서 이제 무지개 분수가 나와요. 이따 30분에 나올 예정인데 5분 정도 남아서, 아무튼 요 밑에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어서 이 밑에 있는 사람들 잘 보면 이쪽 삼각대도 이제 피신 분들 계시고 저 아래쪽으로도 되게 많은데 여기서 보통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 여기서 찍으면 남산 서울타워가 이제 분수 밑으로 들어가게 사진을 찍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남산타워가 보이지 않게 찍으려면은 요 밑에 내려가서 찍으시면 되고요. 옛날에 여기서 저는 한강 보트 타시는 분들 이 반포대교 무지개분수 그거를 맞으면서 놀고 계신 모습들을 찍은 적이 있는데 전 그 사진을 먼저 보여줄게요. 보다시피 이 한강공원 쪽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앉아 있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구경하는 거 뒷모습으로도 이 무지개 분수를 찍으면 예쁘게 찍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좀 더 뒤로 가서 찍으면 되고요. 이렇게 배경에서 구경하고 있는 사람들을 배경으로 찍어도 굉장히 예쁘게 찍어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찍으면은 candid shot이 될 것 같은데 보통 뒷모습 같은 걸 찍어주는 게 조금 좋겠죠? 아무래도 앞모습보다는. 광각이나 표준줌으로 찍은 것들은 옛날에 많이 찍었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망원을 들고 왔고요. 이제 R5 Mark II에 그다음에 RF 70200 f2.8 렌즈입니다. 이 렌즈로 건너편에서 사진을 좀 찍어보려고 해요. 횡단보도 잘 건너시고, 망원 렌즈를 갖고 있다면은 이 잠수교를 따라서 올라가신 다음에 이제 구경하는 사람들, 그런 분들을 이제 피사체로 사용해서 사진을 찍어주면 좋습니다. 이런 패닝 샷 찍어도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오, 확실히 명소라서 스냅 찍는 사람들이 계시네요. 사진 찍는데 뭔가 좀 제가 방해가 된 것 같아가지고 약간 죄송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개작 건지고 계신데 되게 커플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배경들을 찍으면 되게 예쁘게 찍을 수 있어가지고 가까이 있으면 좀 사진 선물로 드리는데 다들 건너편에 계셔가지고 뭐 선물을 드릴 수가 없네요. 아무튼 그냥 이런 느낌으로 이제 찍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지금 건너편에 계속 이제 분수가 나오는데 인물 세워서 찍어도 재밌고 아니면 그냥 풍경만 찍어도 재밌는 그런 곳입니다. 저런 자전거 이제 찍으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셔터 스피드는 한 60분의 1 정도 먹여주고 저 오토바이 오니까 한번 찍어볼게요. 아, 네, 뭔가 패닝 샷은 역시 어려운 것 같아요. 한두 번 해가지고 성공할 만한 그런 거 아닌 것 같고 멀리서부터 오는 차에 초점을 맞추는 게 굉장히 힘드네요. 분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기에 나와요. 서풍으로 불 때는 상류 방향으로 이렇게 뿌리고 동풍이 불 때는 이쪽으로 뿌립니다. 그래서 그 아파트 포인트에서 찍을 때는 동풍 부는 날 오셔야지 이제 이 세빛섬이랑 같이 분수를 찍을, 이쪽으로 이제 세빛섬이 보이는데 이쪽으로 이제 이쪽이 서쪽이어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해가 지거든요. 그래서 일몰 때 오시면은 그 역광 이용해가지고 멋있는 사진도 찍을 수 있습니다. 좀 망원으로 뭐 이렇게 찍어봤는데 찍을 게 엄청 그렇게 많진 않아요. 또 이제 세빛섬, 세빛둥둥섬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안쪽에 이제 빛들 이용해가지고 사진 찍을 수가 있는데 옛날에 이 빛 이용해서도 사진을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찍을 수 있고 일몰도 찍을 수 있으니까 여기 뭐 시간 되시면 한번 놀러 오셔서 이것저것 사진 찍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좀 하이퍼랩스 망했기 때문에 일찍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